네, 오늘은 오랜만에 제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햄, 소세지 그리고 베이컨으로 잘 알려진 슈나이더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우리나라의 돈가스와 치킨가스와 유사한 슈니첼, 그러니까 오스트리아나 독일에서 많이 만들어서 먹는 음식으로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알려져 있고요. 이번 주 월마트에서 오 불 구십사 센트에 평소보다 절반 가까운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치킨 슈니첼과 포크 슈니첼 두 가지 종류가 판매되고 있는데 이 제품들이 나온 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 않아서 많은 리뷰는 없어서 제가 한번 먹어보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패키지는 아주 깔끔하고 지퍼백으로 되어 있어서 보관도 신경을 좀 쓴 것 같아서 마음에 드네요. 한 패키지당 네 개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한번 제가 열어볼게요. 백은 이렇게 지퍼백으로 되어 있어서 보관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네 개가 들어가 있네요. 한 패키지당. 우리가 햄버거 가게에서 먹는 패티 사이즈랑 비슷하죠? 큰 거랑 작은 거 뭐 이렇게 좀 나눠져 있네요. 조금 더 크지 않은 게 좀 아쉽기는 한데 개당 일 불 오십 센트라는 걸 생각한다면 가성비 면에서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아, 조리 방법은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시면 섭씨 백구십 도, 화씨 삼백칠십오 도, 그리고 십 분에서 십이 분 정도 조리를 하시면 되고요. 프라이팬에서 하실 때는 십이 분 동안 중불에서 익히시면 될 것 같고요. 오븐을 사용하시면 섭씨 이백팔십 도, 화씨 사백이십 도에서 이십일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구워주시면 되는데 중간에 뒤집어 주셔야 하고요. 저는 일단 오늘은 우선 치킨 슈니첼을 가지고 치킨 버거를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햄버거 번즈를 준비했고요. 이번에는 슈니첼을 오븐에 넣어 주겠습니다. 네, 이십 분이 지났습니다. 이제 잘 익은 것 같아서 먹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감자튀김과 함께 해서 먹겠습니다. 네, 치킨 슈니첼이 잘 구워져서 치킨 버거랑 프렌치 프라이 이렇게 해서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양상추, 다음에 토마토, 토마토를 좀 깔아주고 양파, 파를 좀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매운 고추, hot pepper, 뭐라 그러나요? 이거 피클이라고 그러나?
저는 햄버거 먹을 때 이걸 꼭 넣어서 먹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직접 만든 소스, 뭐 그냥 마요네즈하고 케첩 그 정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머스타드. 그리고 프렌치 프라이랑 같이 먹을 케첩. 네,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치킨버거하고 같이 먹을 음료수로 오늘은 닥터페퍼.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굉장히 실한데요? 먹어보겠습니다. 굉장히 크리스피하고 맛있는데요? 뭐 냄새 같은 것도 전혀 안 나고, 이 가격이면은 not bad. 가성비 괜찮은데요? 네 개 십이 불이라고만 한 개에 얼마요? 삼 불 정도 드니까 좀 비싸다고 생각되는데, 이게 지금 육 불 정도에 산 거잖아요. 네 개 육 불이니까 괜찮은데? 맛있습니다. 그리고 피클이랑 한번 같이 먹어요. 보통 요즘은 집에 에어프라이어가 다 있으니까 한 십 분 정도면은 간단하게 이거 익혀가지고 꼭 뭐 빵에다가 안 싸 먹더라도 그냥 밥 반찬으로 먹기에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뭐 슈나이더라고 또 뭐 그렇게 나쁜 회사도 아닌 것 같고요. 맥주 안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소세지하고 치킨 슈니첼 아니면은 아까 먼저 보여드렸던 그 돈까스 돼지고기 슈니첼 그거랑 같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슈나이더에서 나온 치킨 슈니첼을 집에서 먹어봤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